생활 속의 불편함을 덜어드리는 공공알림문자 서비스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이분은 예전에 왔던 국민연금 가입 내역 안내서를 찾느라 바쁘시네요. 이분은 여권기간이 만료된 걸 뒤늦게 알았네요. 이분은 세금이 체납된 것을 뒤늦게 알아서 고생이시네요. 다들 우편물로 온 안내서를 확인하지 못해서 불편을 겪으셨네요. 이제 공공알림문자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이런 불편함들이 싹 사라질 거예요. 공공알림문자 서비스는 기존의 종이 우편물 대신에 핸드폰 MMS 등으로 안내서를 직접 받을 수 있는 서비스예요. KT와 SK텔레콤, LG U+가 함께 제공해서 더욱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어요. 공공알림문자 서비스를 이용하면 핸드폰으로 편하게 고지서를 받을 수 있고 필요할 때 언제든지 핸드폰에서 다시 열람이 가능해요. 그리고 본인 명의의 핸드폰으로만 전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타인에게 내용이 노출될 염려가 없어요. 이렇게나 편리한 공공알림문자 서비스. 이용하기에 앞서 사전 동의 절차가 필요해요. 사전 안내문을 받아보신 후 동의하시면 이제 안내서가 MMS 등의 문자 메시지로 전달되고 클릭하면 세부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. 공공알림문자 서비스로 더욱 안전하고 정확하게 알림을 받아보세요. 이동통신 3사가 함께하는 공공알림문자.